윤석열 대통령 후보, 안철수 후보 사주 궁합 이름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1960년 12월 18일생 미시로 했습니다. 경자연에 무자월에 경진일에 개미시에요. 그래서 사주에 수가 3개고 금이 2개고 토가 3개로 나옵니다. 그리고 화가 없어요. 화가 없고 목이 없어요. 그럼 이름에 하나 목, 불이나 나무가 있으면 좋아요. 오행상에 사주상에 없는 것이 보완을 해주면 좋은 겁니다. 원래. 그래서 태어난 선천기운에 목화의 기운이 없습니다. 따라서 후천기운인 이름에 목화를 자원오행으로 하는 한자를 선택하여 1차적으로 부족한 기운을 보강하는 것을 권유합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름 윤자는 강택 다스릴 윤자입니다. 석자는 주석 석자, 열자는 기쁠, 즐거울, 기뻐할 열자예요. 그리고 한자 획수가 윤자는 4획, 석자는 16획, 열자는 11획. 획수 음양은 윤이 음, 석은 음, 열은 양입니다. 그리고 자원 오행은 윤이 수, 석은 금, 열은 화예요. 발음 오행은 윤이 토, 석은 금, 열은 토예요. 그래서 수리 오행풀이 획수입니다. 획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름에 획수는 초년운이 27에 중당격이에요. 흥해요. 좋지가 않아. 그래서 초년에 많은 고생이 있었죠. 검사도 뭐 9번 납방하고, 장년운은 20액인데 이게 공업격이에요. 이것도 좋지가 않아요. 그리고 중년운은 15액인데 통수격 길합니다. 그래서 말년운은 31액 운창격 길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 이름은 40세가 지나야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62세니까 63세죠. 말년운에 도와 있습니다. 60세부터 80세까지 말년운인데 31에 웅창격이에요. 웅창격이라서 대기를 하다.
그 이름은 그 원형이정 이런 거로 이제 봅니다. 그 이제 원은 초년운, 형은 20세부터 40세, 이는 40세부터 60세, 정은 원형이정인데 정은 60세부터 80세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종합적인 어린 이름 운세를 보겠습니다. 종합적으로 이 이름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한글 이름 발음 오행 분석 매우 좋음으로 나옵니다. 윤은 이영은 토예요. 시옷은 금, 그리고 윤은 토고 석은 금, 열은 토예요. 그러니까 토, 금, 토로 돼가지고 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좋음으로 나오고, 한글 이름의 발음 오행 조합을 분석해 보면 성씨 오행은 토, 이름 첫 글자 오행이 금, 서로 산생 관계이며 이름의 첫 글자 오행 금과 이름의 끝 글자 오행 토는 서로 산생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경우는 상길 조합에 해당되어 한글 이름의 각각이 서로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 발음의 기운도 매우 순조로워 이름에서 활력이 생겨나니 좋은 한글 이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발음 오행은 굉장히 좋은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한자 이름 획수 음양 분석 좋음. 이름 한자 획수의 음양 조화가 2대1의 비율로 조화를 잘 이루고 있어 이름 한자의 획수 선택이 잘 된 경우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20세까지는 흉이에요. 그리고 40세까지도 흉이고, 그리고 이제 40부터 60세 길하고 60부터 80 말년운이 이름이 굉장히 길합니다. 그리고 2대1 조화로 잘 된 경우다. 획수가. 자, 이름자의 수리 사격 분석 나쁨. 아, 이것이 이제 저거네. 음양 횟수 음양 조화는 이것이 획수 음양 조화는 양으로 되어가지고 좋은 걸로 나옵니다. 양. 음이 두 개고 양이 하나, 2대1 비율이고 굉장히 좋은 걸로 나오고, 다 음이면 또 안 좋아요. 다 양이라도 안 좋아요. 획수 이게 음양이 다 홀수도 안 좋고 다 짝수도 안 좋은 거죠. 한문 획수가. 자, 이름에서 1세에서 20세 원격에 해당하는 초년운은 27수리의 중단격으로서 나쁜 운을 유도하며 21세에서 40세 형격에 해당하는 장년운은 20수리의 공역격으로서 나쁜 운을 유도한다.
또한 41세, 60세 이격에 해당하는 중년운은 15수리의 통술격으로서 좋은 운을 유도하고 21세 이후 정격에 해당하는 말년운은 31수리의 융창격으로서 좋은 운을 유도한다. 즉 이름, 한자 이름 획수를 놓고 볼 때 인생의 절반이 나쁜 운으로 흐르기에 다른 한글 한자 조합의 이름을 선택하시를 권유한다. 이거는 초년은 안 좋고 말년이 좋다는 겁니다. 이름이. 그래서 지금 말년이고. 한자 이름 자원오행 분석 보통 타고난 선천기운의 사주 분석 결과 기하에 필요한 오행 기운은 목화입니다. 후천기운이 이름 한자 즉 자원오행에서 필요한 하의 기운을 보강하고 있으므로 선천기운과 후천기운의 조화를 비교적 잘 이루고 있다. 보통인데 좋다는, 완전히 대길하다는 거예요. 그냥 보통인데 대운이 지금 목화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사주에 없는데 사주에 없는 것이 대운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대길하다. 자, 일간 특성. 일간이 경진 개강이죠. 본인의 물상적 상징으로 쇠, 큰칼, 바위와 같습니다. 성품의 기본 특징으로는 신중하고 냉철하며 규칙과 규범을 중시하고 장수의 기질을 갖고 있습니다. 기본 성향은 섬세하고 예민하며 비판적이고 결단력이 뛰어나며 고집스럽고 다소 공격적입니다. 직업 및 저성 분야로는 법, 경제, 금융, 금융, 군인, 경찰, 의학, 약학 등이 본인을 타고난 기질과 잘 맞습니다. 여기서 법이니까 <coughs> 군인, 경찰 이런 쪽에 나오니까 검사가 됐죠. 그리고 이제 안철수 후보 성명을 보겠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1962년 2월 26일 생이에요. 아, 사실로 나왔네. 아이, 큰일 났네. <clears throat> 자, 사주는 임인년에 임인월에 을미일에 제가 경진시로 뽑아야 되는데 신사시로 지금 일단 뽑았어요. 진시나 사시나 비슷합니다. 그래서 사주의 수가 두 개고 금이 하나고 토가 하나예요. 하는 일단 사시면은 하나입니다. 경진시면은 이게 화가 없어지는 거죠. 토가 두 개가 되는. 자, 목이 세 개입니다. 이사 을목은 뭐 목이 세 개니까 월지를 포함하면 목이는 그냥 신강한 사주죠. 그러니까 이제 토금이 용신이에요. 재간이.
사주가 굉장히 양인입니다. 월지가 강하고 그래서 극신앙하고 대운이 뭐 40세부터 하토, 금운이 80세까지 도와서 뭐 언젠가는 대통령 하면 당선이 되겠습니다. 타고난 선천 기운에서 하토 금의 기운이 약합니다. 하토 금의 기운이 약해요. 따라서 후천 기운이 이름에서 토를 자원오행으로 하는 한자를 선택하여 1차적으로 부족한 기운을 보강하는 것을 권유한다. 안철수 후보 사주는 왕인격이라고 식재간 운이 오면은 판검사가 됩니다. 경진시 같으면 병원의사가 되는 거죠. 신사시도 이게 이제 편관, 식신, 상관이니까 뭐 이것도 괜찮아요. 경진시라고 하는데 경진시가 맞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단일화를 발표했는데 뭐 윤석열 대통령이 100% 되겠습니다. 되고 진짜 신의 선택을 한 겁니다. 100% 당선이 되고 지금 뭐 오늘 여론조사도 한 10포인트 앞서고 있더라고요. 오늘까지 여론조사하고 이제는 일주일간 깜깜이 이제 선거운동을 하는 거예요. 알 수가 없어. 3월 9일까지는. 뭐 3월 10일 한 5시, 6시 되면 다 결과가 나고 밤 한 12시, 1시 되면은 이제 다 확정납니다. 새벽 밤 3월 9일 한 12시경 되면은 윤곽이 다 드러납니다. 윤석열 후보가 100%, 제가 보니까 한 10% 앞설 것 같아요. 표가 한 10% 앞서고 윤석열 후보가 한 50% 이상 득표율이 나올 겁니다. 자, 안철수 후보, 안자는 편안할 안, 안전한, 안전함 안, 철자는 밝을 철, 슬기로울 철, 결단한 철, 숫자는 빼어날 수, 이 철자가 뭐 결단한 철, 철, 맨날 뭐 철수 철수 하다가 한 번은 대통령 할 겁니다. 차기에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한자의 획수는 6획이에요. 안자가 6획, 철자가 10획, 숫자가 7획. 획수 음양은 음, 음, 양입니다. 아, 좋아요. 자운오행은 목화, 목이야.
목화 목이는 하는 좋은데 목은 안 좋은데, 발음 오행은 토, 금, 금 이거 대길합니다. 산성이니까. 자, 초년 이름 획수는 초년 17획 강금격 길하고, 장년은 16획은 등만격 길하고, 중년은 13획 지목격 길하고, 말년은 23획 공명격 길합니다. 대길합니다. 이름 획수는 대길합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그 이름 감정평입니다. 자, 원형 이정에서 뭐 건강격, 등만격, 지목격, 공명격, 굉장히 이름 획수가 좋아요. 자, 한글 이름 발음 오행 분석입니다. 안철수 이거는 토, 금, 토조. 자, 굉장히 좋아요. 매우 대길하다. 한글 이름의 발음 오행 조합을 분석해 보면 성씨 오행 토, 이름 첫 글자 금, 서로 상생 관계이며 이름 첫 글자 철, 금이에요. 이름 끝 글자 수, 금이에요. 금금이죠. 관계, 상비 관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경우는 상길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조합에 해당되어 한글 이름의 각각이 서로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 발음의 기운도 매우 순조로워 이름에서 활력이 생겨나니 좋은 한글 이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글 이름 발음 이걸 이제 요즘 많이 강조하더라고요. 그 뭐 이름 박사가 개발해갖고 한글 이름 발음 이걸 많이 연구하는데, 그래도 한자 획수가 좋아요. 좀. 한자 이름 획수 음량 분석 좀. 이름 한자 획수의 음량 조화가 2대1 비율로 조화를 잘 이루고 있어 이름 한자의 획수 선택이 잘된 경우라 하겠습니다. 자, 이름자의 수리 사격 분석 매우 좋음. 이름에서 1세에서 20세 원격에 해당하는 초년운과 21세 40세 형격에 해당하는 장년운, 그리고 41세 60세 이격에 해당하는 중년운과 21세 이후 정격에 해당하는 말년운이 전부 좋은 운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는 이름 한자의 획수 조합이 매우 좋은 조합에 해당됩니다. 한자 이름 자운오행 분석 나쁨. 안철수 후보는 이거 한자 자운오행이 나빠요. 목이 많아. 타고난 선천기운인 사주 분석 결과 기하에 필요한 오행 기운은 하, 토, 금이요. 식재간인데 후천기운인 이름 한자 즉 자운오행에 필요한 하토금 기운은 전혀 보강하고 있지 못하므로 선천기운과 후천기운의 조화가 깨진 상태이기에 다른 한글 한자 조화 이름을 선택하기를 권유합니다.
안철수 후보 이름 자체가 화토금이 없는 거예요. 한자 이름 자운오행 분석에 <clears throat> 목, 안은 자운오행 나무고 목이고 철자는 수로 들어갑니다. 숫자는 목. 그래서 이 이름이 굉장히 자운오행이 나빠요. 그래서 한자 이름을 조금 바꿔야 되겠다. 안성열이라든지 안성열. <laughs> 안성열이를 하든지, 안성열 하면 그냥 불나죠, 불나. 불받아죠. 무슨 안철수, 그냥 안철수, 철수 안 해라 하든지, 철수 안 해. 하여튼 간에 안철수 이름이 사주학적으로는 안 맞습니다. 사주에 물하고 나무가 많은데 이 안철수 이름도 이 자운오행 속에 내포된 이름은 물하고 나무가 있어요. 물하고, 그래. 안철수 후보는 열자가 불이 많이 들어가는 이름, 나무가 들어가는 이름, 아니면 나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물이나 나무가 들어간 이름 안 돼. 물수변이나 나무목변을 쓰면 안 됩니다. 불화변, 흑토변, 안열토라는, 안열토, 안불토, 불이나 흙, 안불토, 이름을 안불토로 하면 됩니다. 안하토, 하나토를 써야 됩니다. 이름에. 오행에 불화부수, 안철수 후보는 이름을 바꿔야 돼요. 불화부수나 흑토부수를 써야 돼요. 안하토, 안하토를 써야 돼요. 하나토. 그러면 운세가 좋아집니다. 대통령이 되면 됩니다. 호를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호를 쓸 때 안철수 후보는 불화나 흑토가 들어가는 이름 쓰든지, 세금이 들어가는, 세금은 안철수 후보한테 관록이고, 토는 재물입니다. 토나 금이 들어가는 호를 써야 돼요. 토 부수나 사주 한자 안에 토가 들어가든지 흑토가 있든지 불화가 있는 그런 호를 가지고, 윤석열 후보 호가 율산이죠. 율산. 산이 좀 들어가 있어요. 자, 안철수 후보 호가 뭐더라? 자, 이건 뭐 나중에 알아보더라고. 자, 일단은 <coughs> 한자 안에 내포되어 있는 오행이 나쁘다. 나무하고 불이 많은데 이름에도 나무하고 불이다. 화토금이 필요한데 화토금은 하나도 없어요. 그 부수가 이름자 안에. 그래서 이래 고생을 하는 겁니다. 자, 네, 어디까지 했더라. 자, 그리고 일간특성입니다. 일간특성. 일간특성이 안철수 후보가 이제 을미일주죠. 을미. 을미 오늘 그 이제 을묘인데 해몸이 삼합됩니다. 그래서 오늘 단일화 됐고, 3월달 단일화 계묘월이죠. 그래서 해몸이 삼합되면서 단합이 돼요. 본인은 자, 안철수 일간입니다. 본인은 물상적 상징으로 꽃나무 혹은 가실목과 같습니다. 성품의 기본 특징으로는 참모, 책임자, 교육자의 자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본 성향은 창의적이고 기획력이 뛰어나며 진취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데다 젊은 것을 좋아합니다. 지금의 저성 분야로는 교육, 출판, 언론, 문화, 건축 등이 본인을 타고난 기질과 잘 맞습니다. 시주가 경진시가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시산 저강격인데 을목은 그 작은 꽃, 작은 나무예요. 나무기 때문에 이런 교육, 출판 이런 것을 하고, 그래서 뭐 서울대학교 교수죠. 그래서 됐고, 이 궁합은 오늘 굉장히 뭐 극적인 신의 선택을 했어요. 진짜 이런 선택을 뭐 대충 예상을 했는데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을미일주고 윤석열 후보가 경진 계강일주예요. 경을합금 궁합인데 이 궁합은 정간 정재 궁합이에요. 이 궁합은 그냥 이루어지면 끝까지 가는 겁니다. 안 떨어져. 떨어지면 병 생겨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하고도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가 을유일주죠. 경을합금 진유합대하죠. 이재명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 궁합이 그렇게 좋아요. 그리고 안철수 후보하고도 윤석열 후보하고 궁합이 그렇게 좋은 거예요. 부부 궁합이에요. 정간 정재 궁합은 경을합금 인의지합 가강강직하고 굉장히 좋은 궁합이에요. 안 떨어져요. 이거는. 떨어지시면 보고 싶고 이런 궁합이에요. 이게 남자 여자 만나면은 그냥 이거는 안 보면 병나요. 이런 궁합은. 이 합되는 궁합. 합이 이제 각기토 중정지합, 병신합수, 위험지합, 무기합파, 무정지합, 그리고 임정합, 인수지합, 경을합금, 인의지합, 이 합입니다. 이거는 이 합이 제일 좋은 궁합이에요. 근데 일지가 합되면은 속궁합인데 섹스는 잘 돼. 그런데 이제 본인들 결혼 생활 하는 데는 인연은 그 일간하고 궁합입니다. 배우자하고 일간이 서로 합되는 것이 제일 좋은 궁합이고, 일지가 합되면 좋기는 좋아요. 그리고 일간도 합되고 일지가 합되고 합되는 것이 제일 좋은 궁합이야. 이거는 뭐 본인들 부부 궁합도 좋고 섹스 궁합도 일지 그 궁합은 섹스 궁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간이 합되고 일지가 형충파해 되면 이게 섹스가 잘 안 돼요. 그냥 같이 살기도 머리 아프고 헤어지면은 안 보면 안 돼요. 만나야 돼. 안 만나면 그냥 병이 생기는, 그게 이제 일간 궁합이에요. 어떤 분은 뭐 연주궁합은 조상궁합, 월주궁합은 부모들 궁합이에요. 이 궁합은 무조건 일간입니다. 일간. 일주예요. 일주. 일주가 내하고 상대 여자하고 만나는 거지. 부모, 월주는 부모 자리예요. 부모들 인연이고, 연주는 조상 할아버지 인연이야. 그럼 대다수 옛날에는 띠궁합이 삼합, 원진살을 다 피했잖아요. 이거는 조상들 인연이에요. 그런데 뭐 원진살 돼도 일주만은 일간만 합된다. 일주가 간합되고 지합이 돼 있다면 그거는 결혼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조우궁합이 있어요. 월주가 내가 여름에 태어났다 하는 사람은 겨울에 태어난 상대가 좋아요. 사주에 물이 많은 사람은 불이 많은 사람이, 그게 이제 조우궁합이에요. 나는 몸이 찬데 내 부인은 불이 많아서 좀 따뜻하게 해주면 내 물을 줄 수 있고 불을 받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경관적인 궁합인데, 제일 이 궁합에서 따질 수 있는 건 일간입니다. 일간. 그래서 이 궁합은 안철수 후보가 을미, 윤석열 후보가 경진 개강이에요. 그래서 이 궁합은 경을합금 인의 궁합이에요. 제일 좋은 궁합인데 윤석열 후보가 남자가 됩니다. 정관. 그래서 이 정관은 반드시 불길한 염불이라 할 수 없어도 가정의 주도권이 처에게 옮기 쉽다. 따라서 처시하게 있을 수 있는 유약한 남성이라면 몰라도 성격이 강한 남성은 처와 정투를 일으키기 쉽다. 윤석열 후보가 한 카리스마예요. 경진개강이야. 그래서 이게 단일화가 좀 늦었어요. 그런데 뭐 대운이 지금 정관 대운이기 때문에 이 뭐 안 좋은 그 강한 것이 많이 이제 수그러진 그런 대운이에요. 윤석열 후보 사주 자체가 상관격입니다. 상관상진된 사주에서 이제 편인도 있고 시주의 개미시기 때문에 이 상관의 나쁜 특성이 좋아진 사주예요. 그래서 극기하는 사주입니다. 그래서 갑오대운에 대통령이 분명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재가 되는 거예요. 안철수 후보는 일가의 주부로서 가사를 논수능대하게 잘 처리하여 남편으로 하여금 후고의 걱정이 없도록 할 수 있는 여성가의 가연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성 입장에서 또 정가는 어떻게 되느냐. 모든 것을 맡겨도 조금도 불안하지 아니하는 대길한 연분이다. 지위 및 건강을 얻어 해로 동료의 맹세를 이루는 자가 많고 그 자녀에게도 경복이 있다는 가장 좋은 연분이다. 이 최고 궁합이에요. 이게 이런 정간 정재 궁합이. 그리고 정재, 힘찬 남성의 매력은 없으며 너무 온순한 게 탈이나 여성적 본인의 인품과 마음씨 여하에 의해서는 좋게 될 수 있는 연분이다. 안철수 후보가 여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 안철수 후보 마음씨 여하에 이 궁합은 좋게 되는데 윤석열 후보가 너무 강하게 나가면 안 돼. 조금 부드러워야 돼요. 부부간에는 남편이 부드러워야 됩니다. 모든 것이 남편이 부드럽게 해야 그 가정이 원만해지지 져야 돼요. 부인한테. 이 부부 사주학적으로 부부 궁합이다 이렇게 하는 거는 이 사주학에서는 남편이 져야 돼요. 가정 안에서는. 여자가 다 하는 건데 여자가 마음을 잘 가져야 돼. 여자가 마음을 나쁘게 가지면 그 가정이 깨지는 거야. 근데 남자가 너무 또 성격을 부리면 이 가정이 또 쟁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남자는 부드러워야 되고 부드러운 가장이 돼야 되고 여자는 착한 부인이 돼야 돼. 그래 이 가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윤석열 후보가 남자다. 남편이고 안철수 후보가 여자 입장이에요. 그 이재명 후보는 안철수 후보하고 을목 이재명 후보가 을유일주, 안철수 후보가 을미일주입니다. 그 궁합은 이별할 수 있는 궁합이에요. 이거는 비견 형제간 궁합인데 이별한다. 하여튼 간에 뭐 아무리 잘해도 보통이에요. 좋은 것은 아니에요. 무조건 안 좋은 겁니다. 안 좋은데 이런 같은 형제간 궁합은 부부간에 서로 같은 일을 하면 괜찮다. 자아를 억제해야 되고, 그리고 윤석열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 궁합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좋아도 아무리 뭐 궁합이 좋아도 두 분이 그냥 적인데 그냥 다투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윤석열 후보가 제가 봤을 때 50% 이상 덧불로 55% 덧불로 100% 당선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